어머니가 도우려고 하면 형 자존심만 더 상할 거예요.
칠십삼 년을 살아온 몸은 알람 시계보다 정확했습니다. 낡은 한옥의 툇마루에서 들려오는 참새 소리가 하루의 시작을 알렸습니다.
또 하루가 시작되는군요.
순자는 작은 혀끝으로 중얼거렸습니다. 무릎이 시큰거렸지만 침대에서 일어나는 것은 이미 습관이 되었습니다. 슬리퍼 소리가 마루 위에서 조용히 울렸습니다. 부엌으로 향하는 복도 양쪽 벽에는 세월의 흔적이 고스란히 남아 있었습니다. 벽지 모서리가 들뜨고 문틀에는 손때가 묻어 있었습니다. 이 집에서 오십 년을 살았습니다. 신혼 때부터 지금까지 두 아들을 키우고 남편을 떠나보낸 곳이었습니다. 찬물에 손을 담그며 순자는 부엌 창문 너머로 골목을 내려다봤습니다. 서울 변두리 달동네의 아침은 고요했습니다. 몇 집 건너편 김씨 아저씨가 대문을 열고 나왔습니다. 눈이 마주치자 가볍게 고개를 끄덕였습니다. 순자는 삼십오 년간 중학교에서 국어를 가르쳤습니다. 정년 퇴직한 지도 벌써 팔 년이 흘렀습니다. 동네 사람들은 여전히 그녀를 선생님이라고 불렀습니다. 존경의 표시였지만 때로는 그 호칭이 무겁게 느껴졌습니다. 혼자 먹는 밥상이지만 정성스럽게 준비했습니다. 된장찌개 한 그릇, 김치 몇 조각, 계란말이 한 토막. 소박하지만 균형 잡힌 식사였습니다. 핸드폰이 울렸습니다. 둘째 아들 대성이었습니다.
어머니, 안녕하세요. 건강하시죠?
응. 괜찮다. 너는 어떠니?
바쁘긴 하지만 잘 지내고 있어요. 이번 주말에 아이들과 함께 갈게요.
그래. 기다리고 있을게.
통화는 짧았습니다. 대성은 성실하고 다정한 아들이었습니다. 하지만 첫째 아들 대훈과는 달랐습니다. 식사를 마치고 순자는 거실로 나왔습니다. 티비를 켰지만 소리만 흘러나올 뿐이었습니다. 마음이 어딘가 무거웠습니다. 문득 서랍장 위 가족 사진이 눈에 들어왔습니다. 십 년 전 촬영한 것이었습니다. 남편이 세상을 떠나기 직전 마지막으로 찍은 가족 사진이었습니다. 그때는 모든 게 화목해 보였습니다. 하지만 사진 속 미소 뒤에 숨겨진 것들이 있었습니다. 순자는 사진을 만지작거렸습니다. 대훈의 표정이 어딘지 어색해 보였습니다. 아니, 그때부터 이미 조짐이 있었는지도 모릅니다. 현관문이 열리는 소리가 들렸습니다. 대훈이었습니다.
어머니 계세요?
응.
있다.
대훈은 현관에서 신발을 벗으며 인사도 제대로 하지 않았습니다. 사십칠 세의 나이에도 여전히 무뚝뚝한 성격이었습니다.
무슨 일이니?
그냥 왔어요.
대훈은 거실 소파에 털썩 앉았습니다. 얼굴에 피곤함이 역력했습니다. 무엇인가 말하고 싶어하는 것 같았지만 입을 열지 못했습니다.
차라도 한 잔 끓여줄까?
됐어요.
어색한 침묵이 흘렀습니다. 모자 사이에 보이지 않는 벽이 있었습니다. 언제부터인지 대화가 어려워졌습니다. 순자는 문득 깨달았습니다. 가족과의 거리가 점점 멀어지고 있다는 것을. 존경받는 선생님이었지만 정작 자신의 가족과는 소통하지 못하고 있었습니다.
어머니.
대훈이 입을 열었습니다.
응?
앞으로 좀 달라질 것 같아요.
무엇이?
대훈은 대답하지 않았습니다. 대신 창밖을 바라보며 깊은 한숨을 쉬었습니다. 순자는 가슴 한편이 답답해졌습니다. 무언가 중요한 변화가 다가오고 있다는 예감이 들었습니다. 평온했던 일상에 균열이 생기려는 순간이었습니다. 골목 어귀에서 들려오는 발걸음 소리만이 고요한 오후를 채웠습니다. 대훈이 떠난 후 순자는 한동안 소파에 앉아 있었습니다. 아들의 마지막 말이 계속 맴돌았습니다.
앞으로 좀 달라질 것 같아요.
무엇이 달라진다는 것일까요? 다음 날 아침 순자는 평소보다 일찍 일어났습니다. 잠을 제대로 이루지 못했던 탓입니다. 거울 속 자신의 모습이 초라해 보였습니다. 오전 열 시 순자는 대훈의 집으로 향했습니다. 아파트 단지 입구에서 며느리 미영을 만났습니다.
어머니 안녕하세요.
미영아. 대훈이 집에 있니?
회사 갔어요. 무슨 일 있으세요?
미영의 표정이 어두웠습니다. 평소 밝던 모습과는 달랐습니다. 아파트 안은 깔끔했지만 어딘지 냉기가 돌았습니다. 거실 탁자 위에 놓인 서류들이 눈에 띄었습니다.
요즘 대훈이가 어떠니?
순자가 조심스럽게 물었습니다.
글쎄요. 요즘 많이 예민해져서요.
미영은 차를 따르며 대답했습니다. 손이 미세하게 떨렸습니다.
혹시 무슨 문제라도 있는 거니?
어머니한테는 말 안 했나 봐요. 회사에서 구조조정이 있었어요.
순자의 가슴이 철렁했습니다. 대훈이 이십 년간 다닌 회사였습니다. 그때 현관문이 열렸습니다. 대훈이 일찍 퇴근한 것이었습니다. 순자를 보자 표정이 굳었습니다.
어머니는 왜 여기 계세요?
아들, 얼굴이나 보려고 왔다.
미리 연락하고 오시지.
대훈의 말투가 차가웠습니다. 미영이 어색한 표정으로 자리를 떴습니다.
대훈아.
회사 일 때문에 힘드니?
순자가 직접 물었습니다.
누가 그랬어요?
미영이가.
미영이한테 뭘 물어보고 그래요?
대운의 목소리가 높아졌습니다.
아들이 힘들어하는데 어미가 모르면 되겠니?
어머니는 항상 그러세요.
뭘?
모든 걸 다 알려고 하고 다 간섭하려고 하고.
순자는 당황했습니다. 선의로 한 말이었는데 이런 반응이 돌아올 줄 몰랐습니다.
간섭이 아니라 걱정이다.
걱정이면 좀 거리를 두고 해주세요. 어머니는 평생 우리를 통제하려고만 했잖아요.
대운의 말이 날카로웠습니다.
통제가 아니라 보살핌이었어.
그게 그거 아니에요? 제가 뭘 하든 어머니 기준에 맞춰야 했잖아요.
순자는 가슴이 답답했습니다. 자신이 그렇게 권위적이었나 싶었습니다.
내가 언제 너희를 힘들게 했니?
항상이요. 공부할 때도 취업할 때도 결혼할 때도.
그건 다 너희를 위해서.
어머니를 위해서였죠.
대운이 말을 끊었습니다. 저녁 시간, 순자는 무거운 마음으로 집에 돌아왔습니다. 대운과의 대화가 계속 떠올랐습니다. 정말 자신이 아들들에게 그런 어머니였을까요? 며칠 후 순자는 동네 복지관에 나가기로 했습니다. 집에만 있으면 생각이 깊어질 것 같았습니다. 복지관에서 오랜만에 박 선생님을 만났습니다. 박 선생님은 순자의 오랜 지인이었습니다.
순자 선생님, 요즘 어떠세요?
그냥 그래요.
표정이 안 좋아 보이는데.
순자는 주저하다가 대운과의 일을 털어놓았습니다.
아이들이 다 크면 그런 거예요.
박 선생님이 위로했습니다.
하지만 저는 정말 아이들을 위해서.
그걸 의심하는 건 아니에요. 다만 우리가 생각하는 위함과 아이들이 원하는 게 다를 수 있다는 거죠.
박 선생님의 말이 가슴에 와닿았습니다. 집에 돌아온 순자는 오랫동안 생각에 잠겼습니다. 정말 자신이 아들들을 위한다면서 자신의 기준을 강요했을까요? 삼십오 년간 교사로 살아온 습관이 가정에서도 나타났을까요? 그날 밤 순자는 일기장을 꺼냈습니다. 오랫동안 쓰지 않았던 일기였습니다.
오늘 대운이와 다퉜다. 내가 너무 간섭하는 어머니였나 싶어서 마음이 아프다.
펜을 들고 있는 손이 떨렸습니다.
하지만 정말 아이들을 사랑하는 마음이었는데.
다음 날 아침 순자는 결심했습니다.
아들들과의 관계를 다시 생각해 보기로 했습니다. 그리고 혹시 자신이 놓친 것이 있다면 바꿔보기로 했습니다.
이제 진짜 대화를 해볼 때가 된 것 같네요.
순자는 창밖을 바라보며 중얼거렸습니다. 새로운 시작을 위한 용기가 필요했습니다. 일주일이 지났지만 대훈으로부터 연락이 없었습니다. 순자는 매일 핸드폰을 들여다봤지만 아무런 소식이 없었습니다. 그날 오후 미영이 순자의 집을 찾아왔습니다. 얼굴이 많이 상해 있었습니다.
어머니 죄송해요. 갑자기 찾아뵈서.
무슨 일이니? 얼굴이 왜 그러니?
순자는 미영을 거실로 안내했습니다.
대훈 오빠가 요즘 너무 힘들어해요.
미영의 목소리가 떨렸습니다.
회사 일 때문이니?
그것만이 아니에요. 어머니와 다투고 나서 더 예민해졌어요.
순자의 가슴이 무거워졌습니다. 미영아, 무슨 일인지 말해봐.
어머니한테 어떻게 말씀드려야 할지.
한참을 망설이던 미영이 입을 열었습니다.
오빠가 술을 마시고 화를 내요. 아이들 앞에서도.
순자는 충격을 받았습니다. 대훈이 그런 아이가 아니었는데.
아이들은 괜찮니?
무서워해요. 특히 민수가.
민수는 대훈의 둘째 아들이었습니다. 겨우 열 살이었습니다.
내가 대훈이와 이야기해 볼게.
그러면 안 돼요. 더 화낼 거예요. 자기 일에 간섭한다고.
순자는 답답했습니다. 뭘 해도 안 되고 아무것도 안 해도 안 되는 상황이었습니다. 다음 날 순자는 둘째 대성에게 전화했습니다.
형은 어때?
왜요?
요즘 좀 힘들어하는 것 같더라.
아, 회사 일 때문에 그래요. 괜찮을 거예요.
대성은 형의 상황을 정확히 모르는 것 같았습니다.
혹시 시간 될 때 형을 만나볼 수 있을까?
제가 한번 연락해 볼게요.
그날 저녁 대성이 순자의 집에 왔습니다.
어머니, 형이 좀 이상해요.
어떻게?
전화했는데 말투가 너무 거칠었어요. 예전 형 같지 않았어요.
순자는 미영의 말을 떠올렸습니다. 며칠 후 대성이 다시 찾아왔습니다. 표정이 어두웠습니다.
형을 만났는데 많이 힘들어하고 있어요. 회사에서 퇴직을 권유받았대요.
퇴직을?
명예퇴직이라고 하지만 사실상 해고예요.
순자는 아들의 처지가 이해되었습니다. 마흔일곱 세에 직장을 잃는다는 것은 큰 충격이었을 것입니다.
내가 뭔가 도울 수 있을까?
어머니가 도우려고 하면 형 자존심만 더 상할 거예요.
자존심이 뭐가 중요하니? 가족인데.
형은 그게 아니에요. 어머니한테 인정받으려고 평생 살았는데 이제 와서 도움받는 걸 견디지 못할 거예요.
대성의 말이 마음에 꽂혔습니다. 그날 밤 순자는 잠을 이루지 못했습니다. 대운의 어릴 시절을 떠올려 봤습니다. 언제나 완벽하기를 요구했던 것 같습니다.
내가 아이를 이렇게 만들었구나.
순자는 자책했습니다. 다음 날 오전, 순자는 동네 성당을 찾았습니다. 독실한 신자는 아니었지만 마음이 답답할 때 종종 그곳에 갔습니다. 조용한 성당에서 순자는 오랫동안 앉아 있었습니다. 어떻게 해야 할지 생각했습니다. 그때 옆자리에 앉은 할머니가 말을 걸었습니다.
많이 고민이 있으시나 봐요.
네. 가족 때문에요.
저도 그래요. 자식 때문에 늘 마음이 무거워요.
두 할머니는 자연스럽게 대화를 나눴습니다.
때로는 사랑한다고 하는 게 오히려 부담이 될 때가 있어요.
상대방 할머니의 말이 깊이 와닿았습니다.
어떻게 해야 할까요?
기다려주는 것도 사랑이 아닐까요? 나서지 않고 그냥 지켜봐 주는 것도요.
집에 돌아온 순자는 오랫동안 생각했습니다. 평생 적극적으로 나서서 문제를 해결하려고 했습니다. 하지만 이번에는 다른 방법이 필요할지도 모릅니다. 저녁 무렵 순자는 작은 결심을 했습니다. 대운에게 직접 나서지는 않기로 했습니다. 대신 다른 방법을 찾아보기로 했습니다.
아이가 스스로 일어설 때까지 기다려 봐야겠어요.
순자는 창밖 석양을 바라보며 중얼거렸습니다. 쉽지 않을 길이었지만 이제는 다른 방식의 사랑이 필요한 것 같았습니다. 한 달이 흘렀습니다. 순자는 약속대로 기다렸습니다. 대운에게 먼저 연락하지 않았습니다. 대신 조용히 지켜봤습니다. 그날 저녁 예상치 못한 일이 일어났습니다. 대운이 순자의 집 문을 두드렸습니다. 얼굴이 많이 상해 있었습니다.
어머니 계세요?
응. 들어와.
대운은 현관에서 한참을 서 있었습니다. 무엇인가 말하고 싶어 했지만 쉽지 않아 보였습니다.
앉아라.
순자는 차를 끓이며 아들을 기다렸습니다. 재촉하지 않았습니다.
어머니.
응.
제가 회사를 그만뒀어요.
순자는 찻잔을 내려놓았습니다. 이미 알고 있던 일이었지만 아들 입에서 직접 듣는 것은 달랐습니다.
그래.
그게 다예요? 잔소리 안 하세요?
무슨 잔소리를 하겠니?
대훈이 의외라는 표정을 지었습니다.
사실은
대훈의 목소리가 떨렸습니다.
미영이랑 아이들한테 미안해서 견딜 수가 없어요.
순자는 조용히 들었습니다.
제가 요즘 너무 예민하게 굴었어요. 화도 많이 냈고.
힘들었구나.
어머니도 미안해요. 지난번에 너무 심하게 말했어요.
순자는 아들의 어깨에 손을 올렸습니다.
괜찮다.
괜찮지 않아요. 제가 어머니한테 한 말들 정말 미안해요.
대훈의 눈가가 젖어 있었습니다.
대훈아.
네.
내가 어릴 때부터 엄마가 너무 많은 걸 요구했던 것 같구나.
어머니, 왜 그런 말씀을?
아니다. 정말 그랬어. 완벽하길 바랐고, 엄마의 자랑이 되길 바랐어. 엄마의 욕심이 과했어.
순자도 오랫동안 생각해본 것들을 털어놓았습니다.
하지만 사랑하는 마음만은 진짜였단다.
그건 알고 있었어요.
앞으로는 달라질 거야. 엄마가 변할 거야.
순자의 말에 대훈이 놀란 표정을 지었습니다. 그때 현관벨이 울렸습니다. 미영과 아이들이었습니다.
할머니,
민수가 달려와 순자를 안았습니다.
아빠 찾으러 왔어요.
대훈이 미영을 바라봤습니다. 미안함이 담긴 눈빛이었습니다.
미영아, 미안해.
오빠.
아이들 앞에서 화내고 너한테도 짜증내고.
미영의 눈에 눈물이 맺혔습니다.
이제 괜찮아요. 함께 해결해 나가면 되니까.
순자는 가족들을 바라봤습니다. 처음으로 진솔한 대화가 오가고 있었습니다.
할머니, 아빠가 이제 화 안 낸대요.
민수가 조심스럽게 물었습니다.
안 낼 거야. 아빠가 이제 진짜로 약속한다.
대훈이 아들을 끌어안았습니다. 그날 밤 가족들은 오래도록 이야기했습니다. 그동안 쌓였던 오해들을 하나씩 풀어나갔습니다.
어머니, 제가 새 일 찾을 때까지 시간이 좀 걸릴 것 같아요.
천천히 해라. 조급해하지 말고.
하지만 생활비가.
그런 건 걱정하지 마라. 엄마가 있잖니.
순자는 평생 모은 적금을 떠올렸습니다. 이럴 때 쓰라고 모은 돈이었습니다.
어머니한테 그럴 순 없어요.
가족인데 뭘 그러니.
미영이 고마움의 눈빛으로 시어머니를 바라봤습니다.
하지만 조건이 있다.
뭔데요?
앞으로는 힘든 일이 있으면 혼자 끙끙대지 말고 이야기해라.
네.
그리고 엄마도 너희 일에 함부로 간섭하지 않을게.
대훈이 고개를 끄덕였습니다.
어머니.
응?
사실 제가 그동안 어머니를 원망한 적도 있었어요.
순자는 담담히 들었습니다.
하지만 이제 알겠어요. 어머니도 처음 엄마가 돼보는 거였다는 걸.
그렇지. 엄마도 배워가면서 키웠단다.
앞으로는 더 자주 만나요.
그래, 자주 만나자.
그날 밤 순자는 오랜만에 편안한 잠에 들었습니다. 가슴 한편에 쌓였던 응어리가 조금씩 풀어지는 기분이었습니다. 아직 모든 문제가 해결된 것은 아니었습니다. 하지만 이제는 함께 할 수 있었습니다. 혼자가 아니었습니다. 봄이 왔습니다. 순자의 마당에 개나리가 피어나기 시작했습니다. 겨울 동안 말라있던 나무에서 새순이 돋아났습니다. 지난 세 달 동안 많은 것이 바뀌었습니다. 대우는 새로운 직장을 찾았습니다. 규모는 작았지만 안정적인 회사였습니다. 급여는 전보다 적었지만 마음은 편했습니다.
어머니 안녕하세요.
대훈이 주말마다 아이들과 함께 찾아왔습니다. 예전처럼 어색하지 않았습니다.
민수야, 할머니한테 와봐.
할머니, 이번 주에 시험 잘 봤어요.
그래? 우리 민수가 대견하구나.
순자는 손자를 안으며 미소를 지었습니다. 성적을 묻지 않았습니다. 그저 아이가 즐겁게 공부하고 있다는 것으로 충분했습니다.
어머니, 제가 점심 준비할게요.
미영이 부엌으로 향했습니다. 순자도 함께 나섰습니다.
미영아, 고마워.
뭘요?
대훈이가 많이 달라졌구나.
네. 요즘은 아이들과도 많이 놀아줘요.
부엌에서 들려오는 웃음소리가 따뜻했습니다. 대훈이 아들들과 장난치는 소리였습니다. 점심 식사 자리는 화기애애했습니다. 예전 같으면 순자가 이런저런 훈계를 했을 텐데 이제는 그냥 들어주기만 했습니다.
할머니, 우리 다음에 또 올게요.
그래.
언제든 와라.
가족들이 떠난 후 순자는 설거지를 하며 생각에 잠겼습니다. 행복이라는 게 이런 것일까요? 특별한 일이 아니라 평범한 일상 속에 있는 것 같았습니다. 저녁 무렵 둘째 대성이 전화했습니다.
어머니, 형이 많이 밝아졌다고 형수가 그러던데요.
그래?
어머니도 달라지셨다고 해요.
내가.
예전에 비해서 요즘은 그냥 묵묵히 들어만 주신다고 하시던데요.
순자는 웃었습니다. 아들들도 변화를 느끼고 있었습니다.
대성아.
네.
엄마가 미안하다.
갑자기 왜요?
너희들 어릴 때 너무 엄하게 키웠나 싶어서.
아니에요, 어머니. 덕분에 우리가 지금 이렇게 잘 살고 있는 거잖아요.
대성의 말이 고마웠습니다. 일주일 후 순자는 특별한 결정을 했습니다. 동네 복지관에서 새로운 활동을 시작하기로 했습니다. 독거노인들을 위한 상담 봉사였습니다.
순자 선생님이 딱 맞는 일이에요.
복지관 박 선생님이 말했습니다.
제가 잘할 수 있을까요?
삼십오 년간 교사로 계시면서 얼마나 많은 상담을 하셨어요.
순자는 새로운 도전이 설렜습니다. 은퇴 후 처음으로 자신만의 일을 갖는 기분이었습니다. 첫 상담 날 순자는 칠십 세 할머니 한 분을 만났습니다.
아들이 저를 요양원에 보내려고 해요.
할머니가 눈물을 흘렸습니다.
많이 속상하시겠어요.
순자는 예전 같으면 해결책부터 제시했을 텐데 이번에는 그냥 들어주었습니다.
네, 정말 서럽고.
아들분도 나름의 사정이 있으실 거예요.
그렇긴 하지만.
하지만 어머님 마음도 이해돼요.
할머니가 고개를 끄덕였습니다. 누군가 자신의 마음을 알아준다는 것만으로도 위안이 되는 것 같았습니다. 상담이 끝나고 집에 돌아온 순자는 뿌듯했습니다. 남을 도우면서 자신도 성장하는 기분이었습니다. 그날 저녁 대훈이 갑자기 전화했습니다.
어머니 복지관에서 상담 봉사 시작하셨다면서요?
누가 그랬니?
대성이가 들었대요.
응. 시작했어.
좋으시겠어요. 어머니께 딱 맞는 일 같은데.
대훈의 말에서 진심 어린 응원이 느껴졌습니다.
대훈아.
네.
엄마가 정말 고맙다.
뭘요?
너희들이 엄마를 이해해줘서.
어머니야말로 우리를 받아주셔서 고마워요.
모자가 서로 고마움을 전하는 순간이었습니다. 석 달 후 가족 모임이 있었습니다. 순자의 일흔네 번째 생일이었습니다.
할머니, 생일 축하해요.
손주들이 케이크를 들고 왔습니다.
고마워.
얘들아.
온 가족이 둘러앉아 식사를 했습니다. 대화가 끊이지 않았습니다. 서로의 안부를 묻고 일상을 나눴습니다.
어머니 요즘 정말 행복해 보이세요.
미영이 말했습니다.
그래?
내 표정이 많이 밝아지셨어요.
순자는 거울을 보지 않아도 알 수 있었습니다. 마음이 편하니까 얼굴도 편해진 것 같았습니다.
나도 너희들 때문에 행복하단다.
저녁이 되어 가족들이 돌아갈 준비를 했습니다.
어머니 다음 주에 또 올게요.
그래. 언제든 와라.
어머니도 몸 조심하시고.
응. 알았어.
가족들을 배웅하고 나서 순자는 마당에 나왔습니다. 개나리가 만개해 있었습니다. 봄의 전령처럼 환하게 피어 있었습니다.
개나리가 참 예쁘구나.
순자는 꽃을 바라보며 중얼거렸습니다. 칠십삼 년을 살아오면서 이렇게 마음이 평온한 적이 있었나 싶었습니다. 완벽하지는 않지만 서로를 이해하려고 노력하는 가족이 있었습니다. 자신만의 일도 있었습니다. 무엇보다 자신이 변할 수 있다는 것을 알았습니다. 늦었다고 생각했는데 아직 늦지 않았습니다. 순자는 하늘을 올려다봤습니다. 별이 반짝이고 있었습니다.
고맙습니다.
작은 목소리로 감사를 표했습니다. 가족에게, 이웃에게, 그리고 자신에게. 내일 또 새로운 하루가 시작될 것입니다. 어떤 일이 일어날지 모르지만 이제는 두렵지 않았습니다. 혼자가 아니니까요.